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허티비입니다. 드디어 이번 주 임영웅님 고척 콘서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부터 3일 동안 고척 콘서트가 열리게 돼서 제가 지금 이른 아침부터 고척 콘서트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현장의 모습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에 현장 분위기는 지금 이렇습니다. 네, 간간히 지금 영웅시대 분들이 보이시네요. 이른 오전부터 일찍 오셨네요. 자, 여기는 쉼터입니다. 쉼터. 네. 어우, 쉼터에 또 우리 임두령님과 또 영웅이, 네. 또 10월이도 있네요. 또. 네. <laughs> 네. 자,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쉼터는 지금 어떨지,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쉼터입니다. 쉼터. 쉼터 분위기가 지금 이렇습니다. 어우, 쉼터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와. 네. 자, 또 우리 또 영웅시대님들 또 추우실까봐 이렇게 또 각 저기 자리에 또 이렇게 또 난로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날씨는 오전이라 그런지 살짝 좀 춥지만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자, 네, 지금 쉼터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는데 안에 지금 저기 영웅시대 분들이 간간히 지금 오셔서 지금 자리를 잡고 좀 계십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일찍 오셨네요.
예.
와.
자기도 한 장만 좀 찍어주실래요?
자, 일찍들 오셔서, 네, 사진들 찍고 계십니다. 자, 현장 분위기가 좀 이렇습니다. 자, 다음에, 네. 오우, 저쪽에 또 우리 임영웅님 카페, 네, 임영웅님 카페가 있습니다. 네. 자, 임영웅님 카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임영웅님 건행 허태비님 일찍 오셨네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콘서트 오시는군요. 네. 콘서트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영세님들 표정들이, 어우, 너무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길이를 다 찍어주세요. 다 나오게.
네. <laughs> 너무나 행복해 보이십니다.
그럼 너무 바닥이 많이 나오는데 괜찮으세요?
I'm Hero 카페, 네, 도착을 했습니다. 카페가 이렇습니다, 지금. 네. 네, 벌써 오신 분들 계시네요. 네. 이른 오전인데 벌써 영세분들이 오셔서, 네, 사진도 찍고, 네, 즐기시고 계십니다. 네, 왼쪽이 이렇고, 그 다음에 포토존들이 지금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보이시죠? 영웅님. 아, 역시, 아우, 언제 어디서나, 네, 빛이 나는 또 영웅님이시죠. 네, 포토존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자, 오른쪽에는 I'm Hero 우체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왼쪽에는, 네, MD 부스도 있고, 지금, 아, 저 한창 지금 준비 중에 있군요. 자, 왼쪽에 MD 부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는 종합 안내소와 의무실이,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경수님. 네. 네, 오늘부터 3일간 하늘빛 축제입니다. 네. 자, 응원봉 페어링과 또 AS가 12시부터 오픈을 하네요. 또 MD 부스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공연장 입장은 3시부터입니다. 자, 네, 지금 현장 분위기를 잠시 보여드렸고, 이제 좀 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오전이라든지 약간 좀 쌀쌀하네요. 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좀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출구입니다. 입구와 출구가 네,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영시대 분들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저는 잠을 좀 설쳤습니다. 네, 임영웅님 또 그 생각에 잠을 잠시 좀 설쳤네요, 또. 네. 하지만 또 잠을 설쳤지만 이렇게 또 현장에 오니까 또 행복하고 또 힐링이 되고 또 힘이 납니다. 또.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지금 혹시 무슨 소리 안 들리시나요? 네. 제 심장 소리. <laughs> 네, 지금 쿵쿵쿵쿵, 쾅쾅쾅쾅 지금, 아우, 안 들리시는군요. 네. 네. 콘서트장에 오면 제일 좀, 불편한 게 화장실이잖아요. 네. 왼쪽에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장에 오셔서 즐기시다가 또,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장실이 이렇게, 왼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장실이 여기입니다. 네.
아니,
네, 화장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화장실이 여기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앞에는 쉼터 있고요. 쉼터에서 즐기시다가 이렇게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죠. 네, 영웅님을 만나러 자, 가보겠습니다. 자, 오전이라 조금 네, 쌀쌀합니다. 네. 혹시 모르니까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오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영웅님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자, 현장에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군요. 네.
잘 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현장에서 또 구독자분들을 네, 많이 뵈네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먼저 또 이렇게 또 인사해 주시고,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달려 뛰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오셔서 또 허티비를 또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또 인사를 해주시면 너무나 또 반갑고, 임영웅님 또 소식을 또 전해주는 또 팬튜버로서 힘이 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허티비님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거래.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면 우리 영웅님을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영웅님 대형 포스터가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현장의 분위기는 현재 이렇습니다. 자, 보이시죠? 네. 자, 영님은 네, 고척돔에서 보는 자, 영님 대형 포스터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현장에 10시 정도, 네, 도착을 해서 우리 영생님들에게 현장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빨리 도착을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영웅님입니다. 반가우시죠? 영웅님 얼굴 뵈니까. 네. 자, 영웅님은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멋지고 또 빛이 납니다. 네, 잠시 영웅님, 네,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오늘하고 내일 좋다고 하지만 오전에는 좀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오전에 오실 분들은 따뜻하게 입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허티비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네. 자, 영님을 이렇게, 네, 보여드렸고, 네, 여기에서 뒤로 돌면은 뭐가 있을까요? 네, 새롭게 등장한, 네, 뭐가 있을까요? 네, 자, 우리 웅도령님과 또 시월이가 있죠. <laughs> 자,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네, 집콕함의 현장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보이시죠? 네, 웅도령님과 또 시월이가 이렇게 우리 영웅시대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빨리빨리 오세요. 네, 오셔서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도 괜찮아요. 앉아도 좋아요. 찍을게요. 하나, 둘.
아, 우리 영웅시대 분들 너무나 행복해 보입니다. 네. 오늘은 3일 동안 축제입니다. 축제. 우리 영웅시대 분들의 축제.
하나, 둘, 셋.
자, 네, 현장 분위기는 이렇고요. 자, 김사님. <laughs> 후유포님이 보이시네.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후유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주민님.
네. 빨리 오셨네요.
<laughs> 네, 빨리 왔어요.
아, 그러시고, 혹시 내일도 오시나요?
내일 와요.
아, 내일 인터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다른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서트 시작하면 굿즈 판매 다 나와요. 네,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자, 현장 분위기가 이렇고요. 1층으로 한번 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또 밑에는 어떨지? 잠시 여기도 좀 보여드리고요. 네.
네, 여기 앞에 티켓 부스가 밑에 있구나. 자, 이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내려갈 때 영웅님 얼굴을 보면서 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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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끄러우니까 네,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목요일날 제가 고척돔에 왔을 때는 바닥이 좀 많이 좀 미끄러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눈들이 다 녹았네요. 또 다행히 바닥은 미끄럽지 않습니다. 와, 저기 상가 보이시나요? 와, 상가에도 영웅님 사진이 있네요. 와, 오, 영웅님 전국 투어 콘서트를 환영하는 또 네, 대형 사진이 두 개가 좀 있군요. 와, 오늘 고척돔과 이 또 상가 고척돔 거리는 또 정말 그 우리를 위한 또 우리 영웅님과 또 영웅스테이를 위한 축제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와, 3일 동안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네. 오늘 날씨가 좀 안개가 좀 껴 있고요. 바람은 안 부는데 공기가 좀 차갑습니다. 네, 네, 건행. 네. 자, 1층에서 본 우리 영웅님. 자, 영웅님이 보이네요. 네. 임영웅 건행, 네, 감사합니다.
자, 영웅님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네, 여기서 잠시 라이브를 마치고 또 잠시 후에 또 다른 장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번에.